불편함을 편함으로 카엔 대표 권동욱입니다. 자, 금일은 서울 강서구로 가고 있습니다. 시공해드릴 차종은 쏘나타 DN8 차종입니다. 쏘나타 차종은 고객님들 의뢰하시는 연령대가 상당히 폭이 넓습니다. 젊으신 분부터 연세가 많으신 분들까지 많이 의뢰를 해주고 계신데, 그만큼 각 연령세대에서 많이 찾아주는 대중적인 국민차라고 볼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순정으로도 전동 트렁크를 선택하실 수가 없습니다. 풀옵션을 하시더라도 금액대가 3천만 원이 넘어가고 4천만 원이 가까이 가더라도 순정으로 전동 트렁크를 선택하실 수가 없습니다. 지난번 고객님과 상담을 할 때 여타의 업체에서 순정으로 전동 트렁크 시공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저희 시공비의 거의 1.5배 달하는 그 금액, 높은 금액을 제시를 하면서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말씀드립니다. 절대로 쏘나타 DN8은 순정으로 시공하실 수가 없습니다. 부품 자체가 없습니다. 고객님들 절대로 속지 마십시오. 네, 그러면 고객님 차량에 도착해서 전동 트렁크 시공 이전에는 어떻게 작동되셨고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해지는지 한번 영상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 고객님 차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강서구 방문 쏘나타 DN8 고객님 차량에 도착했습니다. 전동 트렁크 시공 이전에는 어떻게 작동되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스마트 키에 보시게 되면 여기 홀드 열린 버튼 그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1초, 2초 누르셨을 때 이렇게 딸깍 하고 열리게 되어 있고, 닫으실 때 이 버튼을 누르시더라도 지금 어떠한 동작이 없기 때문에 뒤로 가셔서 여기 있는 부분 여기를 잡고 이렇게 눌러서 트렁크를 닫아 주셨어야지만 됩니다. 순정 버튼을 누르셨을 때도 이렇게 딸깍하고 열리게 되어 있지만 닫으실 때는 실내에 뭐 여기 버튼이라든지 손잡이가 없기 때문에 항상 손으로 잡고 이렇게 눌러서 닫아 주셨어야지만 됩니다. 순정 같은 경우에는 그 실내에 보시게 되면 트렁크 열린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버튼을 누르셨을 때 이렇게 딸깍하고 열리게 되어 있지만 닫으실 때 이 버튼을 지금 누르시더라도 전혀 동작이 없기 때문에 닫으실 때 항상 뒤로 가셔서 이 부분에 손을 잡고 이렇게 눌러서 닫으셨어야지만 됩니다. 자, 그러면 전동 트렁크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해지는지 잠시 뒤 시공 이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 뵙겠습니다. 서울 강서구 방문 쏘나타 DN8 전동 트렁크 시공 마무리되었습니다. 전동 트렁크 시공 이후에는 얼마나 편리하게 쓰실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볼트통에 남은 볼트 없이 잘 마감했습니다. 여기 스마트 키에 보면 홀드 열림 버튼 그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1초, 2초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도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키로 트렁크를 닫으실 때 동일하게 이 버튼을 1초, 2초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자동으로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순정 버튼, 이 버튼을 원터치만 누르시면 트렁크 도어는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닫으실 때는 저희가 만들어 드린 이 버튼으로 트렁크를 원터치로 닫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 보시게 되면 트렁크 열림 버튼이 있으신데요. 자, 이 버튼을 누르실 때 여실 때는 원터치만 누르시면 트렁크 도어 자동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닫으실 때는 이 버튼 1초, 2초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 도어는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운행하시다가 내리실 때 원터치로 트렁크를 열어 주시고요. 트렁크에서 짐 정리하고 가실 땐 저희가 만들어 드린 이 버튼으로 트렁크를 닫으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 버튼, 스마트키, 실외 순정 버튼 세 가지 모두 다 호환되니 고객님 편하신 버튼으로 열고 닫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카엔이었습니다.
즐겁고 유익한 쇼핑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